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시월 첫 번째 주일, 오늘 우리 아이들이 주일학교에서 말씀을 듣고 배운 내용의 주제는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유아부 유치부 아이들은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보세요라는 주제로, 유년부, 초등부, 소년부 친구들은 하나님은 무엇을 중요하게 보시나요? 라는 주제로 말씀을 듣고 공과를 진행했을 것입니다. 이번 주 요절 말씀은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 말씀인데요. 우리 요절 말씀인 칠 절 말씀을 함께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시느니라 하시더라. 하나님은 교만하여 순종하지 않았던 사울 왕을 버리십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인 이 다윗 왕을 세우시기로 결심하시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왕을 세우실 때 보신 것은 외모가 아니라 중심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외모는 그 사람의 조건이나 능력을 의미하는 말이고, 중심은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하나님을 향한 마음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왕을 삼으실 때 가장 중요하게 보신 것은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라는 것이죠. 십육 장에는 다윗의 마음, 즉 다윗이 중심이 어떠했는지 정확하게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중심을 훈련시키기, 시키시고 만들어가기 시작하신 것이죠. 이러한 말씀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중심은 이미 완전한 중심이라기보단 하나님을 향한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는 그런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로 향해 있다면 하나님께서는 그 마음을 빚으시고 다듬어 가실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 가실 것입니다. 신앙을 시작하는 우리 아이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신앙적 행위를 가르치는 것도 정말로 중요하겠지만 그보다 앞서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갖게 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세상의 어떤 위대한 능력과 조건보다 더 중요한 것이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라는 것을 가르쳐야 합니다. 사랑하는 학부모님들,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자녀들을 가르치시는데 무엇이 우선되고 있으신가요? 우리 자녀들을 먼저 하나님 앞에 중심이 준비된 자로 길러내는 우리 학부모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